아, 반월각. 여기는 반월각입니다. 반월각. 아, 바늘산성에 한 200m 정도 올라오니까 반월각이라는 종을 달아놨네요. 아주 종이 큰 그 종각처럼 종로 가면 큰 종각 조그만하네. 종을 달아놨구나. 반월각. 아, 좋습니다. 아, 여기도 반월각이다. 반월산성 하면은 외적들을 물리치고 고려시대, 조선시대를 내려오면서 외적과 싸우기 위해서 성을 쌓는데 그 산성입니다. 산성. 여기는 이제 반월각이라 해가지고 타종을, 큰 타종을 달아놨네요. 좋습니다. 포천에 아주 유명한 유적이네요. 등산객도 여자분이 지나가네요. 오늘 또 이렇게 이제 바늘산에 약간 내가 미치려고 합니다. 바늘산이 맞들어가지고 어제 올라와 보고 또 올라오니까 또 새롭네요. 맑은 공기, 이 자연, 또 이렇게 선조들의 얼을 생각하면서 여기는 또 유명한 최익현 선생이 <clears throat> 신북면 가채리에 태어나가지고 고종 때 조선 말기 고종 황제가 말기에, 조선 말기에 망할 때에 한일 합방, 한일 합방하는 것을 합당치 않다 해가지고 항거하는 궁궐에 가가지고 그 고종 앞에 가서 항거하다가 저기 강화도로 1876년에 항거를 하다가 강화도로 유배돼 가지고 3년간 유배하다가 또 돌아와 가지고 외적에 또 항거하다가 대마도에서, 서시마 대마도에서 또 유배당했어요.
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이, 왜군 외적들이 주는 음식을 나는 적의 손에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. 그렇게 해서 거절을 하고 금식하다가 그곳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그런 사실적인 역사적인 인물이었습니다. 최익현. 여기 가철에 가면은 사당도 있어요. 사당도 있고 그 동네가 아늑하게 아주 그 학이 다 품고 있다 할 정도로 좋은 아늑한 마을이 있어요. 그게 매일 제가 자주 들리기도 하는데, 그곳에 태어난 그 최익현 그 어르신이 살던 그 집터가 있어요. 집터는 비석만 세워놨고 조금 더 안쪽 중앙에 가면은 사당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포천에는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를 거슬려서 역사적인 유물과 역사적인 인물과 또 그 밑에 공원에 내려가면은 월남전에서 싸웠던 파병용사들의 그 어떤 얼을 남긴 유적들을 또 많이 그렇게 새겨놓고 했어요. 포천은 그렇게 이게 여기가 역사적인 도시입니다. 현대적으로도 보면은 포천은 아직도 옛날 고전적인 풍습이 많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 포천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역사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는 그런 역사적인 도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이 포천을 좀 더 공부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그냥 막연히 살아왔는데 이제는 포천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옛날에 사적들을 들여다보면서 옛날에 그 실상적인 또 이 환경을 유물을 보면서 이것도 한 시대에 이 전 21세기에 또 이런 기록을 남겨놓는 것도 우리가 후손들이 해야 할 도리가 아닌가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시청하시는 진실의 소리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그동안에는 목사다라는 그 직분을 가지고 주로 성경 말씀, 뭐 설교를 많이 영상으로 올렸는데, 이제 영적인 분야에서 조금 이제 각도를 넓혀 가지고 사회적으로 또 이렇게 지구촌 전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크신 뜻, 우주관을 가지고 온 세상을 바라보면서 시대의 흐름을 읽어가는 그런 내용을, 그 진실한 사실들을 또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올리는 것도 뜻깊은 일이 아닌가 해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한 페이지 올리고자 합니다. 인생 살면서 모든 사람들은 복을 누려야 되는데 현실 파악, 또 실존적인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목회자가 된 것도 뭐 우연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명령으로 이끌어온 것 같아요. 부르심에 소명에 순종하는 것 같은데, 너무 영적인 분야에 성경에 미쳐가지고 영적 영적 하면은 그건 좀 잘못된 거 아니냐. 제일 근본적인 것이 영혼육인데 영적인 분야를 알고 그다음에 우리 삶에 대해서 건강도 챙기고 삶에 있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생활에 있어서 복된 삶을 살아야 된다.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해 왔던 것이 영성신학이다 하니까 사람들은 영적인 것만 생각하는데, 영성이란 것은 하나님의 주관점에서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면서 세상을 잘못된 것 지적도 하고 책망도 하고 인생사가 잘못 가는 길을 방향을 제시해주고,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적인 그 힘을 영을 받으면은 생각이 커야 돼요. 안목이 넓어야 돼요. 그러면서 이것도 저것도 이런 일도 저런 일도 다 간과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. 그것이 성숙된 영성이라 그래요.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은 할아버지가 되지요. 노인이 되면은 인생 경륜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경륜은 그냥 지나온 일이 아니고 많은 사연이 있어요.
그 사연이 그냥 지나 살다 보니까 우여곡절도 있고 아픈 상처도 있고 아픈 기억도 있고 좋은 일도 있었을 것이고, 그러나 대부분 지나보면은 인생사는 전쟁이거든요. 영적 전쟁이고 또 삶에 있어서 생존 경쟁입니다. 이 동물의 세계를 보면은 강한 자가 악한 약육강식이라 하잖아요. 강한 자는 약자를 잡아먹어야 살아요. 또 약자는 또 피할 길을 찾아야 되고 또 나름대로 강하게 지킬 방도를 찾아야 되듯이 인생사도 그렇습니다. 모든 것이 약하면 눌리고 집니다. 지면은 굴욕자는 비참하잖아요. 우리 인생사의 삶에 있어서도 건강해야 되고 영적인 세계를 알면은 모든 것을 다 읽을 줄 알아야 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또 약한 자가 있으면은 또 도울 줄도 알아야 되고 강한 자에게는 대항해서 꺾을 줄도 알아야 되고, 그래서 이 맨파워를 길러야 돼요. 그리고 맨파워랑 영적인 파워는 어떤 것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은혜를 입고 성령의 능력을 입고 하나님의 기운을 받은 자들은 두렵지 않지요. 뭐든지 다 상대해서 제압하고 또 잘못된 건 바로 잡아주고 또 회복해 주고 용서해 주고, 너무 굴복해가지고 밟아 문대 죽이면 안 되잖아요. 진짜 악한 마귀는 잡아 없애가지고 뭐 지옥불에 던진다고 하겠지만은 사람은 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짐승도 그렇고 모든 생존체는 우리가 가력하게 보고 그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, 그래서 동물도 우리가 요즘 반려견 같은 경우도 사람보다 더 <laughs> 대접을 받잖아요. 그렇듯이 사람은 더 귀함을 받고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이 멸시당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럼 멸시당하고 억압당하는 자를 또 끌어내서 위로해주고 살 길을 찾아주고, 그것이 예수님이 한 일입니다. 그래서 이 세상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건 십자가로서 주님께서 다 인류 구원을 위해서 그 십자가라는 것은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모든 질고와 고통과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 십자가입니다. 그것이 성경을 그렇게 해서 인류의 구원자가 예수다 하는 것이 성경 그걸 말하고 있어요. 그 성경을 우리가 너무 이상하게 왜곡되게 보지 말고 그 인물적으로 봐야 돼. 옛날에 선지자들은 그 그림, 그 구약이란 것은 어두운 세계를 말합니다. 방황하는 거예요. 앞이 안 보이고 누군가 외치는 자는 있는데 뚜렷한 제시가 안 되니까 여기저기서 선지자들이 막 외치기도 하고 나라가 질서가 없고 왕들이 막 부패하고 하니까 또 선지자들이 나와서 막 깨우치고 하나님은 당신들을 응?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그 대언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것이 구약이에요. 자꾸 성경을 이상하게 막 이리저리 막 뜯어가 맞추지 말고 역사적인 흐름 그대로 말하면 돼요. 그리고 인물 중심적으로 보면 성경은 아주 쉽고 너무 이해하기 쉬운 게 또 성경입니다. 제가 목사가 되다 보니 또 성경을 자꾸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우선적인 일이거든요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먼저 하나님을 알고 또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면은 인생사, 그래서 인생사는 사람과 사람끼리의 관계입니다. 십자가는 그걸 말해요. 세로, 하늘과 땅은 땅의 문제를 이 세로로 세워진 것은 하나님 관계 회복, 또 십자가 가로는 사람과 사람끼리 어긋나고 서로 분리된 것을 화목하게 하나로 한 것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. 십자가 원리는 그 간단한 건데 그걸 분해하고 막 이상하게 해석하려 하지 마시고 그냥 믿으면 됩니다. 그렇구나 하고 모든 것이 획일적으로 심플하게 단조롭게 믿어야지, 알아야지 뭘 그렇게 파헤치려고 그래. 나 막 요즘 목사라는 사람들 보면 짜증나, 짜증나. 뭘 알지도 못하고 헷갈리는 소리만 해서 하니까 같이 가서 좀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막 발음을 하기 듣기 싫어가지고 나를 뭐 나 이상하게 그래. 내가 아이고 막 상당히 싫어서 내가 조용히 요즘 시간 보내는데 뭐 애들 그 병드는 애들 그 상처받은 영혼들인데 그 뭐 내가 뭐라 한다고 알겠어 더 터져가지고 뭐 망가져봐야 생명의 위기를 느껴보면 아이고 죽겠네 하면 아 깨달을까. 그러려면 터지도록 내버려 두는 것도 괜찮아요. 거기 이제 우리가 우리 사람과의 관계도 사람과 사람끼리 화목한 거, 그게 십자가고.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인이 되면은 항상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삶이 행복해야 됩니다. 사람은 행복을 추구한다 했어요. 사람과 사람끼리도 원수도 사랑하는 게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의 증표인데 사람과 사람끼리 서로 화목하게 잘 지내고 또 건강해야 돼요. 사람이 병들었다는 것은 마음이 병든 거예요. 마음이 병들면 사람이 육신으로 병이 들어요. 사람이 심약해지면요, 세상 만사가 귀찮고 누군가 나를 좀 도와주면 좋겠다, 따뜻한 말 한마디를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약한 상태 아닙니까? 그런 자들도 우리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도와주고, 강한 자는 진짜 강한 자 약한 자를 돕고, 강한 자에게 대항해서 꺾어버리고. 나는 그런 기질이 있어가지고 어디가 지지 않잖아요. 상대가 안 하면 상종 안 하면 되고, 아예 저걸 손을 봐야 됐다면 그 장을 봐버려야 되거든. 그게 영적인 파워예요. 파워. 맨파워. 어? 그래야 돼요. 그리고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은 영육간의 복이다. 영과 혼과 육신이 건강하고 영혼육이 잘 되고 그 생각이 밝아야 돼. 정신세계가 맑아야 돼. 어? 흐리멍텅하고 맨날 터진다니까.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이리 구박받고 저리 구박받고. 어? 그 정신이 말똥말똥하면은 아 요거 좀 손봐야 되면 박 죽여버리고, 아니면은 예? 저거 내보다 세다 하면은 조금 준비해가지고 다시 한번 때 들고 뭐 이래가지고 항상 이게 먹어야지. 응? 그래 해가지고 땅의 재물도 강한 자가 쟁취하는 거지. 얻어먹는 평생 거짓 행사하더라니까. 목사들 보면은 <laughs> 아이고 이번 살아서 예수 예수 사는 꼬라지 보고 말하는 꼬라지 보면은 거지 행사 해야겠다면서 아이고 뭐 어떨 때 나 참 하짠해가지고 막 나 막 목사 얘기하면 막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네. 그것도 병 다 고쳐야 돼. 치료받아야 돼. 어? 그 정신개조를 해줘야 돼. 그러면서 목사가 어떤 직분인데 아주 거룩한 직분이고 하나님 주신 특별한 사명을 받은, 응? 하나님이 그 사자잖아요. 하나님 대사잖아. 대사. 천국 대사로서 이 땅에 사명을 받았으면 하늘의 메시지를 가지고 세상을 밝히고, 어? 세상을 깨우치는 소리를 해야지. 굶어 가지고 뭐 피도 시죽도 못 먹은 것처럼 칭얼거리고, 아, 이분은 예수 예수 하면서 신음하는 소리를 하면서 말이야. 또 설교 들어보면 깡통 소리가 나고 깡깡 울리는데 아이고 막 정신이 사나워. 그러나 지는 대단한 것 같고 또 설교하고 나면 내 설교 잘했나 하고 평가받으려고. 아이고 진짜 인생 가치 없는 것들 보면 가짜내가지고. 나 막 그래서 요즘 조용히 나 혼자 생각을 많이 가지고 좀 퇴소하는 시간을 갖고 이 반월산성 올라오기 참 좋네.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건강하고 영을 하나님을 만나면 새로워져요. 새 사람이 돼가지고 강한 사람이 돼야 돼. 그래가지고 건강도 탁 챙기고 건강해가지고 요즘 100세 시대란 말이야. 100살도 거뜬히 살아야 돼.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이사야서 65장이라는 거에 가보면은 들여다보면요. 나는 뭐 장절은 세부적으로 나 기억이 없는데 이사야서 65장에 보면은 100세가 못돼 죽는 사람은 저주를 받았다 그래요.
100세는 이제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그래요. 그게 성경 말씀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옛날에 그 이사야 선지자가 썼지만은 한 3500년 전에 쓴 그 사람이 썼지만은 그것이 그때 예언이 오늘날 성취되고 있다니까. 지금 우리나라에 100세 넘 건강하게 잘 살아있고 우리 김영석 그 연세대 교수님 같은 경우는 103살인가 104살인가 돼도 지금도 강의를 하고 다니지 않습니까? 얼마나 아름답고 복됩니까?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복된 시대가 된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가 복되게 살면서 이 땅, 이 세상에서는 재물도 많아서 재물이 부도 누려야 돼요. 뭐 가난한 게 복이요? 청빈한 게 복이요? 깨끗하고, 응? 깨끗한 부자, 청빈이란 것은 깨끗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 돼. 청부사상을 가져야 돼. 깨끗한 부자, 부정하지 않고 순수한 자기가 참 하나님으로 받은 재물 복, 응? 남한테 부정하지 않고 등쳐먹지 않고 자기 손수 노력해서 번 돈은 깨끗하잖아요. 응? 부정부패 전력 남은 거 훔쳐가지고 사기쳐갖고, 어? 가진 그 돈은 망해. 하나님이 그런 걸 차버린다, 터뜨려버린다니까. 절대 그런 인생은 결과가 안 좋아. 그러나 차근차근히 인생을 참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주위를 돌아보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아픈 자를 어루만져서 치료해주고, 어? 없는 자에게, 에? 밥을 사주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요즘 막 목사들 여기 포천에 오고 막 참 짜증나. 어쨌든 가서 보면은 저기 나 가면 또 돈 쓸 일이 뻔한데도 또 가서 보면은 아유 뭐 하는 거 보면은 돈 가진 놈은 내밖에 없어. 그럼 막 서로가 눈치를 봐. 설교하고 뭐 집회지 뭘 하고 나면은 누가 밥 살고 하고 서로 <laughs> 눈치를 봐. <laughs> 아이고. 그러면 내가 아이 갑시다. 내 밥 사줄게 하고 밥 사주고. 아니, 이것도 한이라면 맞아. 그것도 50만 원 휙 날아간다니까. 뭐, 님들 땅 파는 재주 없잖아. 하늘에 돈 떨어진가요. 나도, 쓸마 그거 갖고 있는데. 좀, 어떨 때 뭐 일본말 가리꽃이라니까, 마이너스라니까. 그래, 나는 또 어떻게 하면 돈을 또 어떻게 만들어 쓰니까. 넉넉해서 쓰는 게 아니라, 그렇게 해주면은 서로가 인간사가, 아이고, 목사님 잘 먹었습니다. 아이, 목사님, 뭐, 말 한마디도 할 줄 몰라. 거지들 얻어 처먹기 말라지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답이 없어. <laughs> 아이고. 그래서 이것들을 상대를 안 하면 되겠다. 요즘 나 많이 상대를 안 하려고. 그 근처도 안 가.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유튜브나 찍어야 되겠어. 나는 막 속사정을 이야기하는 것이지, 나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.
자꾸 베풀고 또 돌아서면 속상해도 또 보면 안쓰러워서 밥 사주고, 어? 그래주고 오면은 뭐 저들이 알겠지. 언젠가는 날 찾을 때가 있겠지. 그 자꾸 베풀다 보니까 하나님 자꾸 나에게는 돈을 많이 주네. 하하, 참네. 어떻게 하든 하나님 내 주머니 안 마르게 하고 쓸 것이 넉넉하게 있으니까 이게 복이잖아요. 재물도 이렇게 늘 넘쳐야 된다니까. 썩어도 새물이 솟듯이 주머니가 안 말라야 돼. 샘손 마르지 않는 샘이 돼야 된다니까. 내 통장에는 자꾸 보면 진짜 돈이 마르지 않아요. 그것까지 까면 하잖아. 까면 안 되잖아. 나 조금 있으면 여권 나오는데, 어? 또 마스터카드 또 만들 거라니까. <laughs> 아이고 참. 난 세계 일주 여행도 좀 다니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나 이 거짓말 하나도 안 한다. 이렇게 쓰고 쓰고 해도 더 많이 주니까, 이제 세계 좀, 동남아로 뭐 좀 이리 어디로 좀 바람 좀 쐬고 와야 되겠다. 그 생각도 준비하고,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조금 시간이 걸리지. 그런 꿈을 가야 돼. 그리고 또 돈이 또 많이 많아지면은 돈을 많이 쌓아놓으면 뭐해. 또 뭔가 일을 해야지. 목적을 바로 두고. 저는요, 할 일 많아요. 하, 진짜. 한국 교회를 보면 다 개혁하고 싶고, 목사들 깨우고 싶고, 영성대학교도 세워가지고 세계적인 대학도 만들고 싶고, 또 의료사업 쪽에다가 내가 노인, 응? 요즘 고령화 시대에 맞춰가지고 복지관을 만들어가지고 시니어 타운을 또 내가 설계하고 있다니까. 시니어 타운, 그 실버 타운을 좀 시대에 맞게끔 해가지고 그런 사업도 해볼까 좀 계획 중에 있어요. 거기에 대한 자금도 준비되고 있으니까 자꾸 뭔가 하나님 보시기에, 사람 보기에 사람이 잘 살 수 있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, 응? 그런 걸 자꾸 꿈을 꿔야지. 뭐 밥 먹은 귀신도 아니고 목회하면서 그 스푼지도 안 되는 그 헌금 바라고, 아이고 목사들 모여가지고 종로나 진짜 나가보면 늙은 목사들이 웃기도 안 해. 막 서로 싸움판이 벌어지고 <laughs> 밥값을 누가 내기로 했다 안 했다는 둥 막 싸워서 가짜라. 아이고 나 그래서 아예 이제 가지도 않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라. 포천도 또 설교나 잘하나 어디 신학도 제대로 배우지 않아가지고 성경도 이상하게 <laughs> 아이고 나 어떻게 웃어봤어 나. 그렇다고 그거 알고 뭐 나 따지고 뭐 하겠어. <laughs> 그래서 조금 멀리하고 사실은 사실이니까 내가 겪어본 일들이니까 하는 얘기입니다. 내 삶 주변에 일어난 일들이니까 하도 뭐 속이 좀 뒤틀려가 내가 이렇게 올라와서 혼자서 푸념하는 거예요. 이해를 해 주시고 사실은 사실이지. 우리가 정신을 딱 바로 차리고 주신 복이 얼마나 많아요. 우리 자연을 보세요. 이 자연 이게 누가 가꿉니까? 하나님이 가꾸잖아요. 이 소나무니 이 잔디밭이니 또 우리 요즘엔 환경도 정부에서 얼마나 잘 꾸몄나. 이 공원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 보니까 예초 이래가 주변에 다 예초도 해놨네. 풀도 깎아놔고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 온 천하가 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데 이걸 누려야지. 돼지처럼 먹는 것만 찾아다니지 말고 목사님들 나 존경말 써준다. 입에서 욕이 날라오는데 어? 목사 뭐들 하면 욕 안 되니까 목사님들 좀 우리 목사님들 하나님의 영광에서 반듯하게 삽시다. 오늘 여기는 반월각 종각에서 지금 내가 뭐라고 시부랑거리는데 이것도 내 인생의 한 페이지니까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려놓고 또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저기 또 정상에 가서 또 뭐라고 생각나는 대로 뭐 시라도 한편 생각나면 읊어볼까 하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